압도하는 기술력으로 태양광 에너지 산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 CPUless, smart control, motor control. 이제 이 단어들은 태양광 에너지 산업의 표준을 의미하며 앞선 기술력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 CPUless 태양광 트래커의 글로벌 리더 성창통신입니다. 기존 태양광 에너지 산업 부분의 핵심 아이템인 CPUless 태양광 트래커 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함으로써 혁신적인 기술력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태양광 트래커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성창통신의 태양광 트래커는 기존 트래커의 단점을 보완한 차세대 제어 기술을 통해 더욱 진일보한 태양광 추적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세계 최초 CPUless 적정 기술을 탑재한 태양광 트래커는 CPU 없이 광센서와 전기적 회로만으로 가동되는 적정 기술 모듈을 적용시킴으로써 어떠한 조건에서도 최대 광량만을 추적하는 적정 기술형으로 신뢰성 높은 태양광 트래커입니다.